안녕하세요, 입시닥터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정시를 대비하여 준비한 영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별 정시 배치표 시리즈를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대학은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예상 정시 배치표를 안내해드리고 이십 학년도부터 이십이 학년도까지 최근 삼 개년의 동국대 모집 단위별 성적 변화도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앞으로 설명에 활용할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배치표나 대학 분석 자료 등 다양한 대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하단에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관심 있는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 우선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국대학교 정시 배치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현재 영상은 십이월 구일 이전에 제작한 상황으로 수능 성적 결과가 나오기 전입니다. 구일 성적 결과 발표 후 실채점 기준이 반영되어 배치점이 소폭 변화될 수 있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국대를 살펴보기로 했으니 동국대안만 나오도록 엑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 서울 캠퍼스만 살펴보겠고요. 그리고 나온 검색 결과에서 인문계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문으로 검색을 다시 한번 하고요. 배치점을 살펴보기로 했으니 배치점 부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조금 화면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된 결과를 살펴보면 경찰행정학부가 동국대 인문계열 메인학과답게 구십 점 일오의 가장 높은 평균 백분위가 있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불교학부가 팔십삼 점 공팔로 가장 낮은 배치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문과 학생들이 선호하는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팔십칠 점 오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전공은 팔십칠 점 칠사의 평균 백분위 성적이 있어야 지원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국대 자연계열학과를 살펴보면 당연하게도 약학과가 구십오 점 팔일로 가장 높은 배치점이 예상되고, 최근 몇 년간 이과 학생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컴퓨터 관련 학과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가 구십 점 오일로 약학과를 제외하고 가장 높은 성적대에서 합격자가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소위 말하는 전화기, 전자, 화공, 기계 관련 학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칠 이상의 평균 백분위가 있어야 지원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장 배치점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팔십오 점 공일의 식품생명공학과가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동국대 과거 정시 합격자 등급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배치표는 예상 수치입니다. 예상 수치를 보고 지원할 대학을 선택했다면 다음으로는 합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숫자를 중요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숫자는 실제 확인할 수 있는 입증된 자료이죠. 과거 합격자 성적은 대학에서 직접 발표하는 자료로 실제 숫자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아주 중요하게 참고해야 되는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국대 정시 지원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지원을 생각하고 있는 학과에 대한 과거 자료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나인 배치표상에서도 과거 이 개년의 합격자 성적을 제공하고 있으나 연도별 성적차와 같은 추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별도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표는 이천이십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의 동국대 인문계열학과의 정시 합격자 평균 등급을 정리한 표입니다. 이십이 학년도 합격자 성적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십일 학년도와 비교시 마이너스 칠에서 마이너스 이 점 내외에서 합격자 성적이 변화되었습니다. 사학과는 칠 점 이상 하락했고 사회학 전공도 육 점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그나마 적게 하락한 학과는 경영정보학과로 이 점 삼 점 하락했습니다. 주요 대학에서 좀처럼 볼 수 없는 성적 하락 수치이죠. 이러한 결과는 수능 수학의 통합 실시에 따른 결과입니다. 올해 가채점 결과 기준으로 수학의 난이도가 지난해와 비슷하다고 평가되고 있으므로 인문계열학과는 올해 역시 작년과 유사한 수준에서 합격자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반면 자연계열학과는 수학 통합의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학년도와 이십일 학년도에 큰 변화가 없었죠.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 점 내외에서 대체로 움직였고, 화학과나 융합에너지 신소재공학과는 전년 대비 이 점 이상 성적이 향상되기도 했죠. 앞서도 설명드렸지만 올해 역시 이과 학생들의 전체적인 추세는 비슷하다고 보고 있으므로 자연계열학과 지원 예정자라면 과거 합격자 성적을 잘 참고해서 최종 지원 여부 결정하셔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국대 정시 배치표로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동국대뿐만 아니라 다른 사 년제 대학의 배치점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모든 사 년제 대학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기준 배치점이 제공되는 나인 배치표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인 배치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하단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의 링크 주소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학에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이상 입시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